삶을 다스리는 법. 누구에게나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죠. 하지만 막상 털어놓고 이야기할 사람이 별로 없습니다. 친구, 부모님에게 너둘이라도 하면 잠자코 들어주기보다 징징대지 말라는 이야기를 듣기도 합니다. 아직 젊은 나이 이루어야 할 것은 많은데 삶의 무게가 버겁습니다. 해야 할 일이 쌓여 있을 때 몇몇 일들은 포기를 하게 되죠. 많은 사람들이 가장 먼저 포기하는 것들은 대부분 제일 사소한 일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그 일들이 가장 좋아하는 것들이라는 거죠. 라디오 청취, 음악 감상, 동네 산책, 아이돌 덕질, 가벼운 음주 등 학점, 취업, 승진 등에 도움이 되지 않는 것들을 먼저 포기합니다. 그런데 아시나요? 별거 아닌 소소한 것들이 지친 나를 회복시켜준다는 사실을요. 활동적인 것을 좋아하지 않는 사람들은 집에서 뒹굴거리며 피로를 회복함과 동시에 살아갈 힘을 얻습니다. 활동적인 사람은 다른 사람들과 이야기하며 에너지를 받기도 하고 격렬한 운동 또는 여행을 하며 스트레스를 풀기도 합니다. 그러니 아무리 삶이 퍽퍽해도 이런 시간들을 포기하지 마세요. 소소하다고 하찮은 것은 아닙니다. 내가 아닌 친구나 동료 등 상대방을 위한 것이나 책임을 져야 하는 것은 끝까지 책임지려 노력하면서 나를 위한 것들만 포기하며 삶을 살아간다면 더욱 피폐해질 것입니다. 짊어진 짐이 너무나 무겁게 느껴지시나요? 덕질이라도 해보세요. 잠시나마 웃고 있는 나를 발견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잊지 마세요. 나의 우선순위에서 밀린 소소한 행복을 지켜낼 수 있을 때 무거운 삶의 무게를 버틸 수 있는 힘이 생길 것입니다.